지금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애들이랑 같이 나노블록 하기로 한 거 아직 못 골라가지고 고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근데 가격이 저희가 5,000원에서 5,000원 이상? 10,000원 이하로 고르기로 했는데, 아, 이거 너무 이쁘다. 풍차하우스? 대박. 그치? 포토 스튜디오도 괜찮긴 하다. 포토 스튜디오. <gasps> 이거 월공 이쁘다. 월공 개 이쁘다. 아니, 이걸 뭔데 6분이나 찍었지 내가? 이거 월공 개 짱 이쁜데? 이거 뭐임? 이거 왜 반대? 이건 어떻게 붙이는 거야? 아, 이거 이렇게 연결해서 붙인 거구나. 예쁘다. 이거 어떻게 세워 근데? 세울 수 있어? 어, 이렇게 세우는 거구나. 월공, 대박. 레전드. 와, 대단하다. 나 너무 추워. 미친 거 아니야, 날씨? 추워. 재밌는데 너무 밀렸어. 오늘 뭔가 추울 것 같네요.
아, 이것도 귀여운데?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오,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너무 졸려.
웃기다. 근데 원래 맛자를 짠 거 좋아하더라고, 약간.
아, 맞지, 맞지.
그렇진 않은데?
뭐 또 그렇지 않아요.
아, 이것도 올라가는 거야? 어.
이거 내 핸드폰이야.
내 핸드폰 줘.
네 핸드폰이 왜 필요한데?
내 핸드폰 몇 시야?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너 왜 사놓고 말을 안 해?
서프라이즈.
뭘 서프라이즈야. <laughs> 근데 귀엽다.
서프라이즈. 귀여워.
긴토키가 진짜 잘 나왔네. 이것도 있네. 귀엽다. 대박. 맛있는 냄새 나는데?
신메뉴래, 신메뉴.
어때요?
음.
괜찮냐? 메이크 메이크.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나 영원님이 주신 파자마.
너 뭐 할 거야?
아, 뭐하지? 나 이거 할래.
그럼 내가 이거.
야!
오!
뭐 나왔어?
귀여워.
오, 귀엽다.
반대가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응. 너 뭔데?
아, 귀여운데? 아, 그러게 이거 오태인데?
그래, 그래서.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웃겨.
감사합니다.
나의 피어난 예린 다시 체포 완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추리를 틀린 거죠. 그래서 설명을 듣고.
Merry Christmas to you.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소원 빌어.
오케이, 소원 빌자. 오, 오, 좀 더, 좀 더.
하나밖에 안 컸어.
너도 해봐, 너도 해봐, 그럼. 오! 여기는 스티커 지옥이고 여기는 부셨어요.
줄 부서졌어.
개빡쳤어. 아, 무서워. 완성.
Homeless guy came into us last week with frostbite. He lost 3 toes.
I got given this place for a good reason, you know.
뭐야? 발가락 인사야?
진짜 발로 하네.
알겠어. 안녕. 머리 이쁘다. 예. 머리 잘 됐다. 예. 아이씨. 아, 따뜻하다. 아, 따뜻하다.
언니 사진 잘 찍어요?
아니요.
아니요?
양극. 아, 아씨. 때문에 이거 너무 꽝 소리가 심한데?
야, 나 죽이지.
응? 응? 냥냥냥냥냥냥냥냥. 하랑아, 응? <laughs> 잘 먹으셔? 아, 오늘 현지 온다? 현지, 현지. <laughs> 현지 오는데.
나 오리 닭날개 튀김 처음 먹어봤잖아.
아, 진짜?
응. 그러니까 닭날개, 아니 오리 날개 튀김.
아, 오, 진짜?
오리 날개 튀김.
오리 날개 튀김 나도 처음 먹어볼 것 같아.
올려야 되니까 올리는 거고.
근데 수아는 이거 별로 안 하지 않아?
나도 쓸라 했는데.
야, 몇 대 맞았어?
내가 운명?
몇 대 맞았어? 세 대면은 한 1,500 불러도 돼.
오케이, 오케이.
덕분에 잘 썼습니다, 허리 씨.
1,500원 씨발.
후레쉬 재워요.
야, 맛있겠다.
이뻐.
야, 산타 다 크리스마스 다 지나가긴 했다.
그래도 귀엽잖아. <laughs> 이게 뭔데?
그래, 거기 뭐 있어?